오나 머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벌써부터 어색해. 어떡해.
이제 어색해 죽겠다. 나 사실 이런 컨텐츠가 처음이라서.
어, 저 약간 숨 못 쉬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특히 합방을 내가 워낙 안 해봐가지고 일단 저희가 뭐 재미를 잡으러 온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진짜 롤을 알려주러 왔고, 제가 또 원딜러가 아니니까 또 한 명을 불렀죠.
음. 어, 누굴까요?
근데 이미 다 아시더라고요. 내가 조금 비밀로 이제 네임드 딱 불러가지고 제가 원딜 두 명 있었어요.
어, 누구지? <laughs>
한 명 더 있었고 그 다음에 한 명이 상윤인데, 수야님은 상윤이, 수야님은 검...
네. 어머, 상윤님? 대박! 몰랐어요.
일단 상윤이 부르죠. 어색해 죽겠는데 우리 프로 비제이 상윤아 살려줘.
뭐, 네.
아니 몰래 온 손님이라면서 왜 다 말해?
아니 바로 들어와. 몰래 온
아,
아니 유튜브 각자
손님 아니야.
어색해!
보라고.
어색해!
아니 몰래 온 손님이라 그래야지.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와, 그래서 모셨습니다.
나야 나. 그래 그래.
그렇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의자가 너무 커요?
초반, 아니, 아, 근데 의자는 큰 건 괜찮은데 발이 땅에 안 닿아서.
아, 아, 아.
아.
혹시 얘 좀 내릴 수 있나요?
잠깐만 의자.
혹시 그 발받침이나, 네.
아 잠깐만요. 의자가 하나 더 있는데. 자 골라요. 뭐 앉을래요? 이게 좀 더 얄쌍해요. 여기는 이제 특별 서비스 의자까지 고를 수 있어요.
음.
한 개 더 있어요.
어, 근데 이것도 안 닿아요.
어허 어허.
이것도 조금 내려야 될 것
어허. 아 이게 최대인데? 아 내가 만들어 올게.
어, 나 이 사자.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만들어 올게.
일단 롤을 배워야죠.
같아요.
롤 비제이니까 롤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했잖아요. 힘들었죠. 멸망전 이런 거.
아, 멸망전. 저 진짜 울 줄 몰랐어요. 진짜 너무 속상해가지고.
울었어요?
네, 짰죠. 선즈 필승이라길래.
일단은 솔로 랭크가 아니라 팀 게임을 배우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솔로 랭크? 롤에도 이제 팀 게임, 그러니까 지상전을 계속 나가면서 캐리를 하는 게임, 아니면 다이아를 찍고 천상계에서 일 인분 하는 게임.
팀게임. 응. 아, 둘 다는 안 되나? 근데 지상계에서 캐리할 정도면은 천상계에서 일 인분 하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약간 느낌이 다르죠.
응.
알려주는 게 약간 다르지. 전 솔직히 지상계에서 캐리를 하는 방법을 일단 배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딱 되는데? 오케이.
알려줄 때 맨날 피드백 하잖아.
네.
실수 체크하고 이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 이러잖아요. 근데 뭘 해야 되는지 좀 알려줄게요.
아, 근데 될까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 너무 잘해. 내가 못하는 건가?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왜 잘하고 싶은 거죠?
네.
제가 보면은 막 누구한테 배우고 학원 다니고 막 이런 걸 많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응.
왜? 왜 why?
승부욕. 제가 대회 나가서 너무 못해가지고.
요.
단지 그거 하나 때문에?
응, 잘해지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뭐예요 티어가?
지금 플레이 일이요.
네. 플레 일. 근데 그러면은 다이아를 이렇게 찍게 되면 어쨌든 막 멸망전 이런 거 나가기 힘들잖아요. 그럼 천상계 가서 나간단 마인드?
근데 대회, 어떤 대회를 나가도 제가 일 인분을 못해가지고 막 부실골 대회 나가도 못하고 그래서 사람.
음. 아, 일단은 제가 한번 봤잖아요. 이번에 지상전 수야님이 에이스잖아요.
네.
그럼 에이스가 캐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 판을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어떻게 할까? 밥을 일단 시켰기 때문에 밥을 먹을 때까지 얘기를 할까? 한 판 할까?
이 어색함을 풀기 위해서는 지금 태용이 굉장히 혼자 어색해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둘이서 거의 뭐 엄청 어색해하거든요.
아, 내가 약간 저 난
아닌데요? 저 지금 완전 괜찮은데요?
그래서 겸상 한번 하고 그러고 진행을 시키는 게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밥부터 먹자. 밥부터. 아, 맞아. 댓글에 식대 뭐예요?
식대 제공해드린다고.
돈을?
네, 네.
아, 아, 돈.
왜요? 식사 데이트 기대했어요?
아니, 거기 오타가 나 있길래 오타가
아,
아, 아,
나 있...
식사 데이트 하고 싶었어?
식사 데이트.
아, 난 그냥 그냥 의도가 궁금했을 뿐이야.
자, 그러면 한번 맛만 볼게. 이거 소리 끌게.
어, 딱 끄고.
형이 이거 해.
이 상황 기억나요? 이거 딱 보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딱 하나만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어, 앞플래시 써서 나미 큐 피해서 나미 잡아요.
한번 쭉 보죠.
방금 장, 아, 오케이.
딱, 딱 이 장면까지 보고 상윤 너는 뭐가 제일 잘못된 것 같아? 보...
나는 그냥 앞으로 갔으면 그냥 잡았을 것 같은데? 플레이 써서? 다른 건 못 봤는데?
어, 나는 난 그렇게 생각했어.
어.
그냥 딱 피해야 될 스킬 나미 Q밖에 없잖아.
응. 응.
음.
나미 Q 딱 썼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좀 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
음.
아, 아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사실 그거야.
어, 그렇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내가 나한테 Q가 들어왔을 때 써야 된다는 걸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여태뿐만 아니라 그냥 라인전 계속 할 때.
음.
그러니까 물방울만 피하면 어쨌든 어떤 상황이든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물방울을 맞을, 맞을 상황인데 킬각이 나온다. 그러면 앞플래시를 피하라는 거지.
음.
자, 그러면은 어차피 뭐 할 것도
그치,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음.
없으니까 뭐 좀 더 볼까요 이거? 아니 씨에스를 왜 안 먹어 아까부터?
뭐 먹고 있는데?
지금 스물다섯 개 중에 일곱 개 놓친 것 같은데. 미니언 먹을 때 불안하죠. 못 먹을 것 같아서.
네.
마우스질이 뭔가 되게 불안한 마우스질인데?
아, 이게 제가 그 미스포츈 더블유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막 다른 애들 쳐야 되고. 근데 제가 미스포츈 진짜 많이 안 해봐가지고.
마우스질이 좀 어색하긴 해요. 그러니까 원래 스무스하게 먹어야 되는데 어!
갈팡질팡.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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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것 같아.
보고 있어 막.
어 저거 저거 약간 이게 느껴지는데 딱? 난 알았어. 난 일단 뭐가 문제인지 알았어. 막타를 못 먹을 것 같은 그 심리적 압박감이 지려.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데 막 대포 놓치면은 또 사람들이 미읍 피읍 미읍 피읍
비, 비에프인데도?
<laughs>
이거 칠까봐 지금 내가 볼 때는 뭔가 불안해.
응,
심리적 상태가. 그거부터 고쳐야 돼. 그러니까 씨에스를 먹을 때 그냥 놓치면 그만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연습하는 거 어떻게 하냐면 하루에 십 분씩만 투자하면 돼요. 연습 모드로 혼자서 도란 것만 사고 막타만 먹어요.
맞아.
스킬 쓰지 말고. 할 거예요?
네.
맞아. 프로게이머들도 씨에스 못 먹을 때 코치님들 시켜요. 블라디미르로 템 없이 평타로 씨에스 먹어라.
네.
이런 거 시켜요, 진짜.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부담되는 캐릭터 미포 부담된다며.
음.
그러니까 이거를 두 대 쳐서 먹는 게 아니라 막타만 쳐서 먹어야 돼 웬만하면. 이게 근데 솔직히 개재미없거든요.
먹을게요.
하기가 싫고.
맞아.
네.
근데 씨에스 먹는 그 능력치 자체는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가는 거. 딱 십 분까지만.
아. 어.
그냥
대충 한 플러스 마이너스 팔십 개 정도 된다는 거네.
맞아.
대충.
네.
근데 솔랭을 하면 저거보다 한 이십 개는 못 먹으니까.
뭐 대충 플러스 마이너스 팔십 개. 팔십 개 정도면 잘 먹은 거예요. 네.
어.
어, 상현님이 해보실래요?
만약에 아, 아이, 아이
아,
어, 상현님 해.
봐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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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봤어.
아, 오케이, 까비.
여기서 일단 아쉬운 건데, 자, 카이사 이, 이 친구가 일로 왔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벽에 붙어야 돼 일단. 왜? Q가 얘 분산되니까.
큐, 큐.
그러니까 지금은 근데 그냥 못 끌어도 돼. 근데 끄는데 이쪽에 가서 쓰잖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벽에 붙었어야 돼 여기. 그래야 Q가 단일로 들어가니까.
나름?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이 렙 됐다? 일로 존나 뛰는 거야. 여기 가가지고 여기서 Q를 박. 그러니까 이 뒤로 가잖아 자꾸 이제 뒤로.
그럼 Q가 다 안 들어가잖아요. 물론 어차피 어, 뭘 해도 잡지는 못해. 그러니까 근데 이게 계속 그래. 이 게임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카이사를 할 때 내가 최대한 Q가 분산되지 않게 적한테만 맞게 해라. 그냥 이게 결론이에요.
네.
예.
아니, 뭔가 나름대로 그렇게 하려고 W도 늦게 쓰고 앞으로 최대한 가서 썼는데 벽에 붙는 거는 생각 못했어요.
그리고 Q랑 W 같이 써도 돼요.
네, 그, 그래.
근데 보니까 좀 따로 쓰긴 해요. 봤는데.
아, 그래, 나 자꾸 말하면 변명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 제 생각, 제
네, 네.
아, 뭐 생각을 말해줘야 돼.
생각은 파이크가 끌, 그러니까 쓸었을 때 쓰는 게 맞잖아요, W를.
바로 써야죠, 끌고. 네.
그래가지고 조금 아꼈는데.
그러니까 파이크가 끌면은 Q랑 W 정확히 진짜 영 점 일 초 만에 같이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끝까지 다 때리고 쓰잖아.
네.
Q, W, 평 이렇게 쓰잖아. 그러니까 Q, W 쓰면서 그냥 바로 평타 때려야지. 왜냐면은 씨씨를 걸렸을 때 W를 써야지. 방금 방금 봤잖아, 방금. Q 쓰고 W 바로 쓰고 때려야지.
네.
이거는 원래 안 맞을 수가 있어, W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씨씨가 맞으면은 Q랑 W 같이 써야 된다고요. 평타 때릴 생각하지 말고. 오케이? 봐봐요. 여기서 지금 계속 여기 라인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쫄지 말고 앞에 가서 이걸 밀어야 돼. 지금도 그냥 뭐가 몸에 뭐가 돼 있냐, 돼 있냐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계속 돼 있어. 그러니까 원딜은 kiting을 해야 된다는 그 마인드가 너무 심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봐봐요. 지금 여기서 이 타워에 박으면 다시 당겨지는 거 알죠? 이 타워에 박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얘네가 지금 이거 뭐야, 풀 빠진 거 아니야 지금?
풀 빠졌어요.
풀도 없는데 여기서 이걸 라인을 내비 핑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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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번 찍고 피 깎이면서 이거 밀어야죠.
<laughs> 네.
지금 보면은 그냥 안 돼 하다가 이제 이 친구가 천천히 하자. 이것도 막타만 먹으려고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음.
여기서 잘못된 거야. 내가 이기는 상황일 때는, 그러니까 만약에 둘 다 원거리면 상관없어. 예를 들면 유성바루스의 카르마야. 그럼 이거 한 라인씩 다 밀어도 돼. 그냥 모아도 좋고 밀어도 좋고. 그러니까 내가 유리할 때 킬을 딸 수 있는 이렇게 그랩류일 때는 라인은 여기 걸치지 말고 타워에 박아서 다시 초기화시켜서 우리 쪽으로 당기게 만들거나 반반은 최소 해야 된다. 오케이? 그게 그러니까 정리예요.
네.
유리할 때 불리할 때는 뭘 해도 안 되고요.
네.
그냥 유리할 때 이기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나는 이때도 똑같아. 이때도 뭐가 아쉬웠냐면 그냥 평타만 치다가 앞에 끝까지 가서 Q 썼으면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차피 얘 no flash잖아. 물론 몰랐어 이때.
네. 네.
근데 지금 보면 이거 Q 분산되면은 데미지도 안 들어가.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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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지금 다 분산됐잖아 여기에다가.
네.
여기서 평타 치면서 앞으로 가면서 여기서 Q를 썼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분산이랑 아까랑 똑같은 거야. 아까 나왔던 피드백 연장선.
네, 네.
오케이? 이 유미 첫공이 아닌데. 이때도 힐 먼저 쓰면, 이게 일단 힐 먼저 쓰고 봐요. 이게 자꾸 힐을 안 써. 당신의 지금 <laughs> 문제점이 뭔지 알아요? 힐이랑 E를 안 써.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빛의 망토 터트리게 힐 쓰고 스킬 하나 안 맞으라고 E를 써야 되는데 그냥 별 생각이 없어. 그거에 대한 인지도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힐을 써서 피한다는 그 머릿속에 없어요. 그거 집어넣으면 돼.
네.
그럼 봐봐요. 텔 탔잖아요. 왔죠? 그럼 힐 먼저 눌러야지 일단.
네.
플 먼저 쓰잖아요.
어.
그러니까 말이 어려우니까 그냥 어떤 상황이 나올 때 내가 쫓기는 상황이면 힐 먼저 써라. 개피 때 쓰는 게 아니다.
네.
그렇게 정리하면 돼요.
네.
당신 다 까먹을 것 같은데.
안 까먹어요, 저.
자, Q 어디다 써 또?
Q 괜찮아요.
그러니까 봐봐, 이것도 E를 자꾸 애초에 나중에 쓴다는 마인드가 있다 보니까 E를 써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Q를 얘만 맞게 궁을 쓰거나 아니면은 얘한테 넘어가서 때렸어야지. 지금부터 앞으로 와야지. E 쓰고 지금부터 E를 써야지. E를 썼으면 애초에 이 덫을 맞을 필요가 없잖아요.
네.
알겠죠? 그러니까 파이크가 끌면은 E로 달려가야지. 얘가 끌지, 그러니까 못 끈다 가정할게. 얘가 못 끌어도, 자, 파이크가 왔죠? E 쓰고 달려가야지. 지금부터 E 하다가 여기서 단일 타겟 궁이랑 Q 다 박았으면 더블 킬. 그러니까 E를 먼저 써도 돼요. 지금 보면은 궁으로 들어갔다가 E로 나와야겠다. 약간 이 마인드가 강하잖아요? 그거를 좀 바꿔야 돼요. 어렵죠? 솔직히 약간 좀 뇌정지 왔죠? 시청자들이 뭐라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얘는 이상해요. 아니 대답 대답하면 네밖에 못한다고 내 생각 말하면 변명한다고 그러고 좀 이상한 애들이야.
뇌정지 왔네. 그러니까 뭐 봐봐, 지금 벌써부터 눈에 안 들어오잖아.
음.
그러니까 이러면 이미 아니야, 이미 벌써 심리적 상태가 지금 얼굴
아니요, 근데 채팅창 안 보고 있었어요. 장...
맞아.
빨개졌어.
심신미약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미 심신미약 됐어.
아 <laughs> 지글지글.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이때 습관성 백 무빙 알죠?
아 네.
근데 이거는 고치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왜 힘드냐면 내면에 들어있는 쫄보 마인드를 빼야 돼요. 근데 그걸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던져야 돼.
음. 약간 김민교식으로 게임을 해야 되는 건가?
그러니까 그건 집어던지는 거고 적, 적당히 던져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적당히.
그러니까 던지라는 게 진짜 진짜 말 그대로 던지라는 게 아니라 계산할 거 아니에요.
음. 네.
내가 궁으로 날아갔을 때 죽을 확률 몇 프로, 아, 못 죽을 확률 몇 프로가 있죠.
네.
오십 퍼센트 넘으면 그냥 박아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이건 진짜 명백히 때렸어야 되는데 너무 백 무빙이야. 이거 킬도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봐봐. 잭스가 풀피면 인정해. 잭스가 풀피면 인정하는데 세 칸 남았죠.
완전 딸피.
풀 빠졌죠. 여기서 뒤로 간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맞아야 돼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거를 어렵잖아요. 또 솔직히 이런 상황 또 안 나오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적팀 스킬 대충 빠진 거 보고 피가 없는 걸 보면은 내가 도망갈 생각을 하지 말고 내가 이 킬 따고 일 데스 한다 이런 마인드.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만약에 얘네, 이 친구들이 피가 많아도 그냥 나는 너네 두 명 죽이고 나 죽을 거야. 그냥 딱 이 마인드를 넣어야 돼.
네.
마음 한편에는 지금 너무 그 쫄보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여기 이상 티어를 못 올라가고 사람들이 뭐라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그걸 조금씩 빼야 돼. 근데 그거는 하루아침만에 못 빼요. 절대로.
노력할게요.
이제 뭐 스펠 체크는 안 됐고 다 있죠.
네.
일단 원딜이 스펠이 다 있으면 무조건 공격적으로 해야 돼. 이건 기본이야. 내가 얘네를 진짜 super kiting을 하던 던지던 뭘 하던 내가 스, 스펠이 있을 때는 무조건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음.
봐봐, 지금 잭스가 지금 들어와서 무서워서 뺐죠.
네.
반격 빠졌죠. 때려야죠.
네.
왜? 베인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물론 베인이 없었어도 이거는 kiting 할 만하죠.
음.
왜? 내 스펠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유미가 일로 얹어 탔어.
네.
그래서 궁 썼어. 그럼 플래시 타거나 힐 쓰고 빠지면 되잖아요.
네.
그렇게 하면서 딜각하는 그거 마인드를 장착을 해야지.
네.
근데 이거는 사실 때려도 별 효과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때리면서 이제 내 나, 내면에 있는 그 무서움을 하나씩 끄집어내야 돼요.
그래도 그 습관을 네. 음.
그러니까 이건 어차피 하루아침만에 절대 못해요.
네.
그러니까 계속 그냥 머릿속에 인지하면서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잭스가 E 빠졌죠. 그럼 유일하게 또 조심해야 될 거 뭐예요? 스킬.
유미랑 징크스 W랑 유미 궁, 유미 궁이랑 네.
유, 유미 뭐? 그쵸? 유미 궁이 어쨌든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럼 유미 궁만? 만약 유미 궁을 썼어. 그럼 내가 힐을 써도 못 피할 것 같으면 플래시로 피하고, 만약에 힐만 써도 피할 것 같으면 유미가 이렇게 창창 하죠.
네.
그럼 첫, 첫 창 할 때 바로 힐 써야지.
<laughs> 네.
그러니까 제다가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이속용으로 쓰는 거야. 이속용으로. 그러니까 쉽게 정리하면 적팀이 스킬이 빠졌고 위험한 상황이 별로 없고 스펠이 있을 때 그냥 좀 때려봐라. 오케이?
네.
이 다음에 이제 형이 할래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물어볼게요. 어떻게 하면 이길 것 같아요? 우리 팀 시야로만 딱 볼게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면 이길 것 같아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다 잘 컸으니까.
우리 팀이?
네.
네.
컸으니까 얘네, 얘네 둘이 사이드 돌고 제가 미드 먹다가 파이크 같은 거 이용해서 잘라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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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원딜이 게임을 캐리하려면 상대 원딜보다 저는 한 천삼백 원 이상 많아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네.
어렵나 이게?
아니, 안 어려워요.
그러니까 게임을 이기려면 타워를 깨는 게 가장 쉬운 스노우볼이잖아요.
네.
그럼 어느 타워를 깨기 쉬울 것 같아요?
미드.
미드요?
<laughs> 럭스인데요?
럭스인데?
적팀 top, 일단 top이랑 미드랑 챔피언을 보고 말해야 돼요. top은 피오라고 미드는 럭스예요. 어디가 더 때리기 쉬워요?
Top이요.
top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근거가 이거는 좀 어려운데 bottom wave가 땡겨지잖아요. 밀어지잖아요.
네.
그럼 징크스 어디 갈 것 같아요?
Bottom이요.
그러면 bottom이랑 먼 라인이 어디예요?
Top이요.
그러면 top 타워가 깨기 쉬워요? 미드 타워가 깨기 쉬워요?
Top이요.
그쵸? 이런 거를 생각해야지 캐리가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내가 미드를 가서 우리 팀 캐리를 기다려요? 여기 실버인데 캐리 기다릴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bottom 가서 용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팀 게임이고 솔로
네.
용 하나 필요, 필요 없어요, 솔로.
랭크는 솔로 랭크는 이거지. 돈이지.
아.
그리고 내가 상대 징크스보다 천삼백 원? 이거 깨면 이천 원? 지금 얼마 앞서고 있지? 지금 딱 천오백 원 앞서고 있죠. top 타워 깨면 얼마?
네.
그거 이천 원 뭐 앞서겠죠? 대충? 그러면 게임 질까요? 수야님이 안 던지면? 근데 미드에 있으면 럭스가 라인 다 클리어하죠. 우리 팀이 던지면 게임 지죠. 그럴 찬스를 수야님이 주는 거예요.
팀의 포탑이
난 이제 여기서 좀 말하고 싶어요. 수야님은 집을 갔어야 됐어요.
여기서 저는 집에 가려고 했던 이유가 제가 천사백 원인가 들고 있었거든요.
그쵸?
네.
돈은 많았죠.
네, 그래서 일단 돈이 많으니까 천구백이십 원, 이십오 원 안 되더라도 일단은 하위템이라도 사올까 해서 집을 가려고 했었는데 상윤님 말처럼 피도 많고 궁도 있고 풀도 있고 우리가 푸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집, 음, 집 안 가고 좀 더 푸시 주도권 이용해서 유리하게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음. 그쵸. 푸시했죠. 오케이. 그거 수야님 생각이죠. 그러면 제가 적팀 생각 말해볼게요. bottom도 받아먹어야 돼. 어? 미드도 카이사가 밀었다. 받아먹어야 돼. 어? top은 반반이네? 어? 우리 mid bottom 받아먹어야 된다. 라인 분배하자. 근데 top만 안 갔으면 좋겠다. 우리 mid bottom 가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블루팀의 정답은 나오죠. 그러니까 상대가 뭘 할지를 생각하는 건 되게 어려워요.
미드 밀어놓고,
근데 여기서 웨이브가 순간적으로 여기도 가야 되죠.
음,
여기도 가야 되죠. 수야님이 캐리해야 되죠. 수야님 어디 갈래요? 집 갈래요? top 갈래요?
mid, mid push해놓고 top 가요.
그렇지.
그치, 그거지. 그래야지 게임을 캐리하는 거예요. 집을 가면 캐리가 안 돼.
와,
집 가서 여기 가면 얘네 받아먹고 또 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순간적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수야님은 상대팀한테 최악의 선택지로 선택을 해줘야 돼요. top 가는 걸로.
네. 와.
어렵죠?
와, 이거는 생각 못했어요.
이거 못했죠?
네, 이거는 못했어요.
이거 근데 이거는 제가 맵을 뒤에서 보고 상대팀 입장에서 생각을 한 거지, 이걸 게임을 하면서 상대팀이 뭘 하면 손해를 볼까 생각하기 어려워요.
어,
진짜 캐리력이 부족하다? 수야님이 가장 많이 듣는 이유는 이런 면에서 나오는 거예요. 집을 이유 없이 가고 상대가 편해요.
어, 아, 네.
상대가 굉장히 편하죠. 딱 봐도 편해 보였죠, 게임이.
네.
그냥 이거 받아먹고 집 갔다 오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그냥 쉬, 진짜 쉽게 설명하면은 지금 일 차 타워 뭐 남았어요?
어, 일 차 타워 상대 top.
네, 네. 그쵸.
네.
그치.
그래서 top으로 가는 거라 생각하면 돼요. 그, 그 top으로 가려면 어떤 행위를 취해야 되냐.
그것도 맞지.
mid랑 bottom이 라인이 바뀔 때 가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정립해야 돼.
푸시하고.
그러니까 좀 쉽게, 쉽게 이해하려면, 만약에 이게 bottom이 만약에 타워가 남았으면 top이랑 mid를 밀어놓고 bottom으로 가면 되는 거야. 쉽게 그냥, 그냥 진짜 이지하게 하면. 그러니까 일 차 깨는 게 목적이야. 일 차 깨는 게 무조건 어디 살아있는 일 차. 아까, 아까 그 피오라가 라인 클리어 안 돼서 top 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건.
음.
대신 지금 상황이 다른 게 라인을 밀고 집에 안 가도 되니까 top으로 가라는 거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 차 타워 깨러 가는데 내가 라인을 밀고 가라, 그냥 이거야.
음.
그냥 쉽게 말하면. 좀 더 디테일한 건 있겠지만 그냥 느낌을 받아야지.
네.
어렵게 이걸 계속 생각하다 보면은 끝나고 나면 아무 생각도 안 나. 막상 게임 들어가잖아?
어.
그럼 완전 그냥 뇌정지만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자기 언어로 정리를 해야 돼.
어.
아, 이럴 때 top으로 가라는 거, 아, 이럴 때 딜해야 되는구나, 아, 이럴 때 뭐 해야 되는구나. 자기만의 언어로 정리를 해야 되는 거지.
음.
이거는 남이 막 진짜 어떻게 설명을 해줘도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해야 되니까 이따 검사할 거예요.
맞아, 맞아.
네.
그냥 한 번씩 진짜 게임하다 딱 한 번이라도 우리가 말했던 게 생각나면 진짜
네.
네.
티어가 올라요.
그럼 된 거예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bottom 민다? 얘네가 온다? 어?
음.
top 가서 이득 봐야지. 이게 순간적으로 따다닥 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수야님의 피지컬이 지금 어디라고 생각해요?
플레사.
근데 이 뇌지컬이 되잖아요? 다이아 일 가요. 진짜
근데 왜 그러냐면
응.
이게 진짜 어려워.
봐봐.
그리고 한 번이라도 이해하면 돼.
롤이 피지컬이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죠. 근데 그 피지컬은 뇌에서 나오는 거예요.
피지컬.
봐봐, 잭스 E 빠졌고 유미 궁 빠졌고 럭스 Q 빠진 거 알면은 피지컬이 안 늘 수가 있어요? 스킬이 다 빠졌는데 때리는 거 누가 못해. 근데 스킬을 빠진 걸 생각을 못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민규는 스킬을 생각 안 하고 그냥 자기가 그냥 때려 박아서 그냥 그 피지컬 하면서 하는 거지. 그게 그건 약간 약간 이제 어둠 지컬 약간 이런 느낌이지.
피직.
그냥 얘가 나한테 못 쓸 것 같고 생각 다 캐치하는 게 어려운 거지.
음. 음.
그냥 뇌만 늘리면 돼요, 뇌만.
네.
네.
난 딱 이 두 개만 알려주고 싶어. 그냥 더 알려주면 더 머리 아플 것 같아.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
저도 미드를 자르고 싶어서 했어.
음, 잘했다는 거?
딱 더블 킬 먹었을 때부터 게임이 풀리잖아.
음.
그 이유가 캐리력이 생겼기 때문에.
바텀.
잘했잖아. 느껴지지? 아, 내가 잘했구나, 뭐 잘해졌거나 약간 뭐 이런 느낌이 드, 드나?
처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았어.
그냥.